자, 저번 영상에서 저는 승격전에 실패했지만 실패하고 난 뒤 이악 물고 다시 승격전으로 올려놨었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두 번째 승격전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는 제 실력이 골딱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 자체가 근본이 없다는 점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시죠! 제 승격전 첫 판은 갱플랭크입니다. 상대는 요네군요. OP.GG빨 승률은 갱플랭크가 좀 더 높습니다. 거기다 요네는 초반 라인전이 약하다고 하니 같은 왕기챔이지만 라인전이 조금 더 강한 갱플랭크가 우위를 점할 수 있다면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겠군요. 게임 들어가기 전에 게임 들어가게 되면 oyo님 식으로 영상이 진행되진 않을 겁니다. 일단 앞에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발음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진행이 힘들다 판단됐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영상 시작합니다. 초반엔 치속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기 힘들기 때문에 불칼은 미니언에 박아줍니다. 빠르게 착취를 모으기 위함이죠. 착취 스택이 쌓이게 되면 바로 Q를 사용해줍니다. 그리고 요네의 Q 2타가 충전되면 바로 사려줍니다. 그런데 확인해보니 요네는 템을 사오지 않았더군요. <laughs> 당황스러웠습니다. 요네의 2렙 이후부터는 갱플 Q를 막기 위해 전방 가르기를 찍을 가능성이 높으며 갱플 Q에 맞춰 사용하면 갱플이 이득을 보기 힘들죠. 2렙을 찍으면 화약통을 바로 깔아줍니다. 불칼과 Q를 맞춘 후 화약통 싸움으로 가려는 템 없는 요네를 응징한 뒤 점멸과 불칼 Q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요네는 순간이동을 사용해서 복귀했고 저는 집을 가지 않았습니다. 대포만 먹고 가려고 했죠. 귀환을 누르니 요네가 집 보내는 게 안 입고웠는지 견제하려고 왔지만 타워에 맞고 화약통에 불칼까지 맞으며 큰 이득을 못 봤습니다. 여기서 왠지 다시 한번 들어올 것 같아서 화약통 주변에 어슬렁거리며 맞출 각을 보고 있었는데 정답이었습니다. 요네를 계속 추격해서 킬을 딸 생각이었지만 이속이 부족해 포기하는 찰나 요네가 점멸 쓰고 들어왔습니다. 아마 쉴드 믿고 들어왔겠지만 전 감귤이 있죠. 화약통 잘 터트려주고 Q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첫 템은 주문검과 수학 샀습니다. 스노우볼을 좀 더 굴리고 싶었기 때문이죠. 다이브를 했어야 됐는데 뭐 때문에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도저도 못하다가 상대편 정글인 그브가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 브금을 틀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나선 별거 없었습니다. 요네한테 몇 번 죽었지만 다른 라인이 워낙 잘 커서 질 수가 없었죠. 그렇게 가볍게 첫 승을 따냅니다.
다음 판은 전판의 교훈을 얻어 top은 영향력이 거의 없으니 스킬이라도 빼줄 수 있는 사이온을 했습니다. 상대편은 라인전 깡패 워윅입니다. 거기다 스펠은 방어막을 들어서 극한의 낚시까지 하겠다는 마인드군요. 아쉽지만 거리를 주지 않을 예정입니다. 거기다 리신이 역buff를 했고 상대 정글은 앨리스니 완전 사려야겠죠. 1렙 스킬은 W를 찍고 미니언 스택을 쌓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1렙 Q로 견제해봤자 라인만 밀리고 워윅에게 유의미한 피해를 주기도 힘들고 우리 정글은 역법이기 때문이죠. 자, 라인은 웬만하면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부시와 타워 가운데에 라인이 걸칠 수 있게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모든 스킬을 동원해서 워윅을 견제해주면 됩니다. 어? 그러면 라인 밀리는 거 아님? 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워윅 또한 피를 채우기 위해 미니언을 치기 때문에 그때 다시 당겼다가 다시 때리고 하면 됩니다. 요컨대 킬각을 재는 게 아니라 착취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쉽게 킬을 딸 수 있는 상황을 놓쳤지만 괜히 점멸 쓰고 따라갔다가 워윅 쉴드와 피흡으로 인해 역관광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첫 템은 처형인의 대검과 루비 수정을 샀습니다. 가갑을 가지 않은 이유는 워윅이 저를 때리는 상황 자체가 이미 졌다고 보기 때문에 처형인을 들고 강한 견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워윅이 좋아하는 상대편이 타워에서 멀어지는 조건이 나왔습니다. 거기다 정글까지 온다고 하면 아주 위험하죠. 점멸 쓰고 궁 바로 썼으면 시원하게 빠지는 건데 반응 보다가 궁 쓰려고 하다 보니 공포에 걸렸습니다. 사실 앨리스는 이미 그전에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아래 강가에서 싸움이 났군요. 조금 길어질 것 같기도 하고 궁도 있으니 내려갔는데 이미 워윅이 먼저 도착했습니다. 뒤늦게 궁 써보지만 아쉽게도 끝난 뒤군요.
통 안에 물음표까지 찍혔습니다. 게임 내내 답답해했던 신드라가 로밍을 와서 싸우는 척 해줍니다. 킬은 라인 버리고 온 신드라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15분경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16대 7로 모든 라인이 상대방보다 밀렸죠. 하지만 조합 자체가 그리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한타는 괜찮다고 생각했죠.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사이온의 한타 역할은 상대방의 스킬을 맞아주는 것도 있지만 가지고 있는 CC기를 최대한 활용해서 딜러들이 편하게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나 현재처럼 딜러들이 물리기 좋은 상황일 때는 더더욱 그렇죠. 물론 이 말은 한타 때 크게 지켜지지 않습니다. 이번엔 용싸움입니다. 시야가 없는 곳에서 사이온 Q는 위협적이죠. 한타 때도 캐틀 사거리 내에서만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더 이상 견제를 맞다 개피가 되면 가망이 없다 생각한 렐이 들어오지만 체력이 너무 없어 몇 번 버티지 못하고 죽습니다. 이번엔 전령 싸움입니다. 신드라가 가장 잘 큰 사미라를 따줬기 때문에 캐틀만 잘 지킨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상대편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들어오는 쪽으로 Q 차징을 써줍니다. 마지막은 뒤늦게 올라온 신드라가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승리에 너무 안일했던 걸까요? 제가 판테온을 밀어내고 있던 찰나 저를 제외한 한타가 벌어졌고 결과는 리신과 저만 남고 죽었습니다. 다행히 용은 무난하게 챙겼고 바론 쪽에서 리신이 잘렸지만 렐과 사미라를 잡아내고 도망가던 판테온까지 잡아냈습니다. 문제는 지금 장면인데 고립된 앨리스를 잡아내기 위해 제가 몸을 댔지만 이 과정에서 파이크가 죽고 백업 오던 워윅에 의해 캐틀이 죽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거기다 싸움이 길어지게 됨으로써 상대편 백업이 오게 돼서 저도 죽고 신드라까지 죽게 되죠. 운 좋게 사용을 챙긴 후 사미라가 슬로우에 걸려서 이니시를 걸었습니다만 렐이 캐틀을 물면서 워윅 궁까지 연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사미라가 궁을 쓰고 들어오게 되면서 한타는 대패를 하게 됩니다. 이 한타로 바론과 용까지 뺏기게 되며 위기에 놓이지만 선 넘는 사미라와 판테온을 잡으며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바론에서 다시 한타가 벌어질 조짐이 보여 바로 순간이동을 탔습니다. 제가 여기서 간과한 게 사미라 딜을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앞으로 나갔지만 생각외로 버티지 못하고 녹아버립니다. 거기다 상대편 앨리스가 원딜에게 무혈 입성을 하게 되면서 원딜이 너무 허무하게 죽어버립니다. 한타의 양상은 이기는 듯 싶었지만 사미라가 워낙 강해 추적하던 리신이 죽고 살아남은 파이크와 신드라가 같이 빠져야 하는 상황에서 파이크가 버리고 감으로써 게임이 끝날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Is your head spinning too?
자, 이렇게 두 번째 판도 이기게 됩니다. 전 이 기세를 몰아서 다음 판으로 바로 갔죠. 자, 다음 판은 문도입니다. 상대편은 카밀이군요. 카밀 상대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E 잘 사용해주고 만약 E 피하려고 미니언 바깥으로 나가면 Q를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미니언 박아놨으니 상대편 정글이 어디 있는지 확인 좀 합시다. 어이쿠, 바로 앞에 있었네. 곧바로 도망가줍니다. 죽을 것 같은데? 점멸 써야 될 건데. 응! 아, 좆됐다. 하지만 비에고가 워낙 잘해줘서 져야 되는 싸움까지 이겼습니다. 진짜 믿고 있었다구. 거기다 비에고와 놀러온 모르가나가 탑갱까지 와줬고요. 씨발. 그리고 나선 똑같았습니다. 차! 허! 호! 허! 그리고 나서 영혼의 맞다이를 해봤는데 뭐... 예, 못 이기겠더라고요. 하지만 비에고가 오면 어떨까?
안 気持ち?
잘 받아먹던 카밀이 뭐가 급했는지 실수를 합니다. 마방 쉴드가 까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꺼질 때쯤 스킬을 모두 써줍니다. 이번 판도 보띠오와 정글이 워낙 잘해서 실수 몇 번 있을지언정 크게 밀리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론 싸움이 있었는데 저는 굳이 참여하지 않고 미드를 그냥 밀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이번 판도 무난하게 승리하며 저는 플래티넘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승격한 것처럼 수능을 보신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말 안하고 갈 순 없겠죠? 만바!